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어깨에 짊어지고 있는 문제, 플라스틱 오염에 대해 다뤄보려 합니다. 바다의 침묵, 플라스틱 오염에 대해 한번 다뤄볼까요? 플라스틱 오염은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매년 수십억 톤의 플라스틱이 생산되고 있으며 이 중 상당수는 일회용 플라스틱입니다. 이러한 일회용 플라스틱들은 한번 사용된 후에도 지구상에 수천 년 동안 남아있게 됩니다. 이러한 플라스틱들은 바다로 흘러들어가게 되는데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바다 속에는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거대한 괴물처럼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플라스틱 오염은 해양 생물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플라스틱이 바다에 유입되면서 해양 생물들이 플라스틱에 갇혀 죽거나 식사하게 되어 사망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수초 동안 지속되는 문제로 바다 생태계에 대한 심각한 위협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플라스틱 오염에 대해 꼭 알아야 할 사실은 한 번 바다에 버려진 플라스틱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규모의 해양 정화 작업을 통해 조금씩 정화되고 있지만 이는 우리가 생태계에 미친 영향을 완전히 회복하는 데에는 아직까지도 갈 길이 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플라스틱을 줄이고 재활용하는 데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면서 시작해야 합니다. 또한 바다에서 플라스틱을 청소하고 기업과 정부가 더 엄격한 환경 규제를 시행하도록 압력을 가해야 합니다.